안녕하세요. 한사영티비 자몽입니다. 저는 지금 일몰 촬영 장소로 잘 알려진 탄도항에 나와 있는데요. 날을 잘못 잡은 것 같죠? 주말에만 촬영을 나오는데 오늘은 날씨가 도와주질 않네요. 그렇지만 전국에서 일몰 풍경이 좋은 사진 여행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제 십이월도 절반이 지나 보름 후에는 새해를 맞는데요. 해지는 서쪽 하늘을 바라보며 다사다난했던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새해를 맞이하라는 뜻에서 오늘은 한사영티비 사진가들이 촬영한 승용차로 방문하기 좋은 전국의 일몰 명소를 소개해드릴게요. 보여드리는 사진 중에는 일몰 명소는 분명하지만 십이월에 촬영하지 않은 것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먼저 수도권에서 가볼 만한 일몰 명소인데요. 오늘 제가 나온 이곳 탄도항이 일몰 풍경이 좋은 곳으로 사진가와 관광객이 많이 찾는답니다. 구름 좋은 날은 삼각대를 사용하여 긴 셔터 속도로 구름과 파도의 유정한 모습을 보여주어도 좋으니 촬영해보세요. 탄도항은 일몰 풍경이 아니어도 갈라진 갯벌을 촬영해도 좋고 썰물 때는 풍력 발전기가 있는 곳까지 걸어 들어가서 조형물을 촬영해도 좋은 곳이니 참고하세요. 탄도항에서 바로 아래에 있는 제부도를 둘러보면서 일몰 풍광을 바라봐도 좋은데요. 밀물 때는 잠기는 길을 배경으로 일몰 풍경을 바라봐도 좋으며 제부도 안에서 서해를 바라보는 풍경도 아름답답니다. 제부도 주변엔 철탑이 많은데요. 철탑을 배경으로 일몰 풍경을 촬영해도 좋으며 제부도 안에 있는 등대와 함께 지는 해를 넣어 구성해도 좋답니다. 제부도에서 밑으로 삼십여 분 내려가면 궁평항이 나오는데요. 사시사철 일몰 풍광이 좋은 곳이니 연말에 방문해보세요. 탄도항 위쪽에 구봉도에는 낙조 전망대가 있는데요. 구봉도에서 바라보는 서해 풍경도 좋답니다. 서울 위쪽으로 가면 영종도 을왕리 해변을 사진가들이 많이 찾는데요. 선녀바위에서 바라보는 일몰 풍경이 아름다우며 멀리 섬 사이로 태양이 수평선에 내려앉는 모습을 촬영해도 좋답니다. 행운이 따르면 사진에서처럼 오메가도 볼 수 있답니다. 영종도 위쪽의 강화도는 섬 전체가 일몰 풍경이 좋은데요. 그 중에서도 이름난 곳은 장화리에서 바라보는 일몰이며 석모도 보문사에서 서해를 바라보는 풍광이 아름답답니다. 그리고 임진강에서 바라보는 북녘의 일몰 풍경도 의미가 있으니 방문해서 촬영해보세요.
수도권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바로 서울 안 일몰 풍경이랍니다. 남산에서 바라보는 서울의 모습도 매우 인상적이며 상암동의 하늘공원과 한강 다리에서 바라보는 서울의 노을 풍경과 야경은 지구촌 어느 도시보다도 아름다우니 지방으로 멀리 나갈 수 없다면 집 근처 한강에서 일몰 풍경을 바라보세요. 경기 이남으로 내려오면 태안반도 부근 석양의 풍경이 모두 아름답답니다. 그중 소개할 만한 곳은 태안반도 입구의 간월암 위로 내려앉는 일몰 풍경이 멋지며 태안반도 초입에 있는 드르니항 꽃게다리 일몰도 촬영해보세요. 드르니항에서 내려오면 중간쯤에 꽃지해변이 있는데요. 할매 할배바위에 함께하는 일몰 풍경이 유명하니 찾아가 보세요. 충청 지역에서 바닷가가 아닌 논산의 명재고택도 아름다운 일몰을 볼 수 있으니 구름 좋은 날 찾아가 보세요. 아래쪽에 장독을 넣어 촬영할 수 있답니다. 태안반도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고군산 군도에서 바라보는 일몰도 멋스러우니 방문해 보시고 부안의 솔섬도 서해안 대표 일몰 장소이니 기회가 되면 방문해 보세요. 서해안 따라 전남의 바닷가 노을 풍광이 모두 좋은데요. 그중 신안군의 증도에서는 태평염전과 함께 일몰 풍경을 촬영할 수 있으니 느림의 섬 증도를 연말에 방문해도 좋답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곳은 순천만 용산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일몰 풍경인데요. S자 물결에 따라 넘어가는 낙조 풍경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기에 바라보면 그 의미가 남다르니 시간을 내어 찾아가 보세요. 순천만 국가정원은 용산 전망대의 일몰 풍경 외에도 갈대와 철새 등 촬영 소재가 많은 곳이니 시간을 넉넉하게 갖고 방문하세요. 서해안 일몰 명소를 소개했으니 이제 제주도에서 바라보는 일몰 풍경을 말씀드릴게요. 제주는 오름과 바다에서 석양을 볼 수 있는데요. 서쪽 해안의 이호테우 해변, 구엄리 해변, 차귀도와 신창리 해변 등의 노을 풍경이 좋으며 오름에서는 억새와 함께 촬영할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전국의 일몰 풍광이 좋은 장소를 잘 보셨나요? 석양을 바라보며 올 한 해 의미 있게 마무리하세요. 사진 예술을 좀 더 잘하고 싶은 분은 한사영 포토스쿨에 입학하여 일 년간 공부해보세요. 본인의 노력이 더해지면 일 년 후에는 실력 있는 사진가로 우뚝 설 수 있답니다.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사진여행을 하는 한사영티비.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장소에서 사진 잘 찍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